우즈베키스탄 부하라 관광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초르 미노르, 4개의 파란 탑이 인상적인 작은 마드라사. 인스타 감성 뿜뿜 나는 이 장소는 조용하지만 존재감 있는 부하라 속 숨은 보석입니다. 아르크 요새, 부하라의 왕이 거주하던 궁전입니다. 입구부터 위풍당당한 벽과 관문이 반겨주고 내부에는 왕자 감옥 회의실까지 전시되어 있습니다. 정말 중세의 왕궁으로 들어간 듯한 느낌. 칼란 모스크, 부하라를 대표하는 이슬람 사원입니다. 수백 개의 기둥과 푸른 돔, 햇살이 쏟아지는 광장은 마치 시간 속에 멈춰 선 듯한 신비로운 느낌을 줍니다. 칼란 미나렛, 부하라의 스카이라인을 만드는 상징적인 탑. 13세기 짓밟혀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전설이 있을 정도로 부하라 사람들에게는 정신적인 기둥 같은 존재예요. 미리 아랍 마드라사, 종교학교이자 학문 중심지였던 이곳은 지금도 신학생들이 공부 중입니다. 건축물 자체가 아름답고 밤에는 조명이 들어와 더욱 황홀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사만왕조 묘역, 9세기 말에 지어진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오래된 벽돌 건축물 중 하나입니다. 간결한 듯 정교한 이 무덤은 고요한 공원 속에 위치해 있어 잠시 사색하기에 참 좋은 곳이에요. 이상으로 우즈베키스탄 부하라의 관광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